안녕하세요. 네, 흑으로 대구 시작했습니다. 전 이렇게 두고 33 들어가는 것을 주로 씁니다. 자, 지금은 밀어가는 자리가 두텁고 여기로 거칠 수도 있고 또 33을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저는 이쪽에 좌변을 가치를 작게 보고 이쪽으로 두겠습니다. 좌변은 삭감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큰 집이 되지 않습니다. 뛰었네요. 자, 무난하게 33 들어갈게요. 자, 이쪽 걸치는 거 이쪽, 밀어줘요. 이런 거는 네, 당장에 밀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무난하게 받아줘도 되고 여기로 굳힘해도 되는데 네, 바꿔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바꿔 갑니다. 모양 바둑이 되고 있네요. 자, 이 모양에서는 뭘로 그냥 무난하게 벌릴 수도 있고 일로 밀어갈 수도 있고 삭감을 갈 수도 있는데 저는 무난하게 벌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히는 자리가 아프긴 한데 네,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 밀고 각자 갈 길 가는 거죠. 들어왔네요. 자, 지금은 여기는 좁죠? 이쪽으로 벌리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자, 이거는 별로 안 아프죠? 자, 지금은 빠져나도 되고 안 빠져나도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선수라고 보고 일단 씌워 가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백돌이 벽 쪽에 가까이 붙었죠? 이런 거는 좋은 행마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받아주나요? 그냥 이을 수도 있고 치받을 수도 있는데 전 치받아서 갈게요.
하나, 둘, 셋,
가벼워요. 네, 이렇게 행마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쪽이 백돌이 많기 때문에 여기가 끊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못 살 돌은 아닌데 공격을 당하면서 이쪽 중앙 모양이 조금 커지겠죠. 집이 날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삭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밀어주면은 고맙죠. 여기 벽이 생기면 이쪽도 집이 날 가능성이 없어집니다. 열로 젖히면 붙여서, 열로 젖혀도 붙여서 타개를 하겠다는 뜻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여기를 들어왔네요. 자, 위로 젖혀 가겠습니다. 붙이면 붙이고 넘어가나요? 아, 넘어가네요. 더 이상 밀어주기 싫다 이거죠. 근데 붙이고 젖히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초읽기 하나만 사용할게요. 치고 이렇게 치면 단수 치고 단수 치면
두 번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있고, 아, 거기까지도요? 이거는 못 참죠. 이거 막아줄 거라고 뻗어줄 거라고 착각한 거는 큰 오산입니다. 일단 이것도 살아야 되겠죠? 살 때 구부려 갑니다. 이것도 안 받아줍니다. 상대가 욕심을 부렸네요. 욕심은 응징을 해야죠. 자, 끊어가는 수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켜가겠습니다. 그거요? 실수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안녕이 안 나오죠? 끊어가지도, 아, 끊어가면은 선수가 되네요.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여기 너무 빨리 뒀네요. 자, 있고 거기까지 벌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아볼까요? 일로 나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여기 두면 이렇게 밀겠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 수는 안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한 개만 더 쓰겠습니다. 승부처 같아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변 집만 잘 당겨 놓으면 편할 것 같아요. 자, 젖히고 <laughs> 빈삼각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야, 선수 하나 하고 여기까지 기분이 좋죠. 자, 자연스럽게 행마합니다. 밀면 밀고 뛰어서 자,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전혀 주도권을 잡고 있어서 네, 바둑이 많이 편합니다. 아직도 못 살아있죠. 뛰어야 되는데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 이건데 지금 이런 거는 네, 사는 데는 도움이 안 되죠. 자, 요거만 먹겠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살아가죠. 자, 귀부터 우변까지 짭짤하게 당겼습니다. 자, 이렇게 곱마를 몰면서 이 상변집이 자연스럽게 다 지워졌죠. 자, 이것도 붙여서 당깁니다. 자, 아까 이것도 선수라고 말씀드렸죠. 따나요? 아, 빠져나왔어야 됐나? 지금 한번 빠져볼게요. 자, 젖히는 것까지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하나, 둘, 셋,
이쪽에 눈목자 하나 두고, 자, 여기까지 선수하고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치도록 할게요. 요 부분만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철벽인데 들어왔다. 자, 요것도 모자 씌우고, 이게 잡는다는 생각보다는 타개를 목적으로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또 하변집이 더 부서지죠. 자, 하나 밀어놓고 하나 더 밀어놓고, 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이것도 하나 물어볼까요? 네, 자, 이렇게 타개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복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진행이 됐고, 이 돌이 이 벽에 너무 가까이 붙은 느낌이죠. 보통 뭐 날일자를 뒀을 때, 안 뒀을 때 어깨 짚는 이런 데가 급소인데 지금은 이게 밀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침투 방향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공격을 당하면 주도권을 뺏기거든요. 뭐 여기까지는 뭐 괜찮다고 쳐요. 자, 이거 넘어갔어야죠. 이거 당하기 싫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빨리 주고 지금은 타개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들어갔다가 이제 양곤마가 됐죠. 이런 거는 안 받아주죠. 받아주면은 밀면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데 너무 백이 욕심을 부렸던 것 같아요. 이 곤마가 몰려서 백이 판을 망쳤습니다. 그러니까 패착은 요거네요. 네.
자, 욕심을 조금 버리시고 하셔도 됩니다. 욕심 버리고 그냥 늘기만 했어도 요거 하나 당해주고 뭐 지금 당장 아니어도 되잖아요. 밀고 뭐 빨리 타개를 한 후에 이제 이 벽이 만들어졌으니까 뭐 흑은 여기 상변 집을 깨자고 할 때 뭐 백은 뭐 하변 집을 깨자고 하면, 아, 우변 집을 깨자고 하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오늘의 이대국의 패착은 이거 같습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